예, 안녕하십니까. 사드 문제 가지고 이 문재인 정권이 부랴부랴 그냥 호들갑을 떨면서 파장을 수습하려고 뭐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과의 접촉이 두 곳에서 있었는데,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이 한미정상회담 의제에 조정하기 위해서 워싱턴을 방문해서 허버트 맥매스터 미 국가안보보좌관 만나서 어, 이 상황을 설명을 했다. 뭐 이렇게 설명했겠죠. 그냥 어, 뭐 사드 밀반입 이런 문제는 미국에다가 뭐 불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국내 국방부에서의 뭐 보고체계 누락이다. 요 정도 얘기를 하고 아마 문재인 대통령과 똑같이 환경영향평가와 국회의 그 논의 이런 문제 때문에 좀 늦어질 수 있다. 뭐 이 정도 얘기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후자는 정말 얘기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뭐 문재인 정권뿐 아니라 대한민국 정권들 미국이나 일본, 중국 정상 만난 다음에 실제로 막 하지 않은 얘기들만 했다 그러고 한 얘기는 안 했다 그러고 이게 조작하는 일이 하도 많아서 어떻게 보면 약소국의 비애일 수도 있죠. 그리고 국제정치를 국민들에게 속여서 국내 정치에 이용하려는 그 수법일 수도 있고요. 근데 미국 쪽의 이 반응은 어, 우리 입장을 충분히 이해한다. 뭐 이해한다. 그 맥매스터 국가안보보좌관이 뭐 그런 식으로 얘기했다. 그래서 뭐 한국 이 언론들 쭉 보면은 지금 저는 뭐 중앙일보 기사하고 조선일보 기사 두 개를 가지고 지금 프린트했는데 뭐 대부분 한국 기사들 보면은 미국 측이 우리 입장을 충분히 이해했다. 그래서 무슨 마치 한미 간의 사드 관련 갈등이 완전히 해소된 것처럼 또 보도를 하는데 이런 것도 정말 잘 따져봐야 되는 거죠. 우리가 이 개돼지 취급을 안 당하려면요, 외신을 가지고 혹은 외국 이 정부의 반응을 가지고 장난치는 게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이런 거 모르면 그냥 계속 개돼지 취급 당하는 겁니다.
자, 이제 어, 싱가포르에서 있었던 한민구 국방장관이 이른바 미국의 매티스 이제 국방장관에게 역시 똑같이 이야기했겠죠. 어, 사드는 뭐 그냥 전적으로 국내적 조치이며 뭐 미국의 다른 메시지를 전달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매티스 장관이 역시 I understand, 이해한다, 그리고 신뢰한다, I trust, 요런 정도 발언을 했다고 해서 역시 또 뭐 잘 풀렸다. 즉 싱가포르에서 한민구 국방장관이 접촉한 미국 국방장관도 그렇고 워싱턴에서 정의용 안보실장이 접촉한 맥매스터 안보보좌관도 그렇고 뭐 I understand, 이해한다. 자, 그래서 이게 이 조선일보도 그렇고 지금 중앙일보도 그렇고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좀 문제를 제기하는 건데요. 외교적으로 I understand라는 표현은 그냥 알겠다. 어, 니네가 지금 어떤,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겠다. 이 정도에 불과하고 외교적으로 어, 당신들의 입장에 난 분명히 동의한다 그러려면은 I agree나 I support. 외교적으로는 I support라고 쓰겠죠. 어, 거의 외교적으로는 제가 알기로는 I support, 너 당신을 지지한다, 당신 나라를. 이런 표현을 쓰는 거고, 사적으로는 뭐 I agree 이렇게 쓴다는 건데, 그럼 I understand는 뭐냐? 여기서 막, 막 한민구 국방장관이나 정의용 뭐 안보실장이 막 주절주절주절 되니까 막 우리 뭐 국내 상황이 이렇고 이렇고 뭐 사드에 대해서 뭐 절차도 지켜야 되고 막, 막 시끄럽게 떠드니까 I understand. 알겠다. 어, 니네 입장 알겠다. 끝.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제가 미군 부대에서 이제 카투사로 근무할 때 저는 이제 재무과에 있었는데 저는 이런 상황은 제가 많이 체험을 했거든요. 이게 제 이른바 오아이씨라 그러나요? 어, Officer in Company? 그 책임장교, 책임장교에게 뭐 저는 이제 당시에 이제 병장 때, 미국은 이제 병장도 하사관입니다. 이제 병장 때 제가 이렇게 이 막 제가 약간 약간 좀 일을 잘못해가지고 막 보고를 막 하면은 어 장교가 그냥 I understand 어 이렇게 해버린단 말이죠. I agree 이런 표현하고 완전 달라요, 어감이. I understand라는 얘기는 정말 냉정하게 말하면은 shut up이나 거의 차이가 없어요. 어 됐으니까 닥치라고 그냥 이렇게 할 때도 I understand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냥. 그래서 더 얘기할 거 없다, 네 입장은. 그러면 제 입장을 동의하느냐, 그 장교가? 그건 또 전혀 아니죠. 전혀 아니죠. 그건 그건 이제 본인이 이제 이 여러 가지를 보고 판단하겠다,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막 군대에서, 막 우리 군대에서야 뭐 외교 용어를 쓰지 않을 테니까. 그렇죠. 뭐 제가 설명했을 때, 아, 우리 내, 내 상관이 나에게 뭐 완전히 동의한다 그럴 때는 맞습니다. 지금처럼 지금 중앙일보 보도처럼 I agree라는 단어를 쓰고, 그러니까 아까 서포트라는 단어는 뭐 이 개인 대 개인 간에 거의 제가 볼 때는 안 쓰는 단어고, 이제 외교관에 쓰는 단어고, 우리 같은 경우는 어 뭐 예를 들면은 no problem, 어 no problem 이런 단어 썼을 때, 아, 대충 이제 좀 먹혀 들어갔구나 그런 거지. I understand라는 단어 쓰면은 어, 너 설명 안 해도 되니까 내가 알아서 판단할게. 되게 이제 그렇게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지금 이 외교 용어에서도 지금 중앙일보가 보도한 게, 어, 제가 그 미군 부대에 있을 때 체험한 지금 영어랑 거의 똑같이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건, 음, 갈등이 해소된 게 전혀 아니에요. 어, 전혀 아닙니다. 이건 갈등이 해소된 게. 이거 그냥 지켜보겠다. 그리고 내가 알아서 미국 쪽에서는 내가 알아서 따로 조사해가지고 내가 알아서 판단하겠다. 니네 설명 더 드릴 필요 없다. 그런 표현이랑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게, 자, 국방부에서 뭐 보고 누락을 했으니까 그걸 조치 취한다. 이거는 미국과는 전혀 관계없는 얘기입니다. 이건, 이건 맞는 얘기죠. 설명할 것도 없이 미국과 관계없는 얘기인데, 미국이 지금 이 신경을 쓰는 부분은 환경영향평가와 국회 논의 과정 때문에 사드 배치가 늦어진다 그랬을 때는 미국하고 직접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게 제일 핵심이지 않겠어요? 미국에서 볼 때는. 그러면 I understand라는 단어가 환경영향평가를 훨씬 더 강화하고 국회 논의 때문에 사드 배치가 늦어지는 것을 나는 그 상황을 이해한다. 그 표현을 쓴 게 아니라는 거죠. 전혀 아니라는 거죠, 그거는. 그걸 어떻게 백 퍼센트 수용한다는 뜻으로 받아들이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 싱가포르에서 이른바 미국의 매티스 국방장관이 또 이제 좀 더 한 발 더 나간 이제 표현들을 썼죠. 하여튼 매티스 국방장관이 이 한국 언론들은 I understand, I trust, 그러니까 이해하고 신뢰한다는 표현만 계속 대서특필을 해가지고 마치 사드 문제가 다 해결된 것처럼 또 사기를 치고 있는데, 이 매티스 장관의 이 주제 발표문을 다 보면요, 그게 핵심이 아니에요. <laughs> 그게 핵심이 아니고 이, 이겁니다. 이거 지금 조선일보 보도인데, 미국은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한국을 방어하고자 한국과 투명하게 협력하고 있다. 사실 그 문제 아니에요. 미국 쪽에서 볼 때는. 사드가 무슨 마치 밀반입됐다, 이 발사대 네 기가. 그래서 투명하게 transparently라는 표현을 주제 발표문에 없는 거를 집어넣었다. 그러니까 마치 미국이 불투명하게 사드를 집어넣은 것처럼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어떻게 보면 미국을 공, 공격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거기에 대해서 투명하게라는 단어를 집어넣으면서 한국 측에 강력히 항의를 한 거죠. 까불지 마라. 미국은 대한민국 정부와 협의해서 절차 그대로 제대로 배치했으니까 함부로 입 조-, 놀리지 마라. 그 얘기를 한 거란 말이죠. 매티스 국방장관이. 그리고 매티스 장관이 그 주제 발표에서의 던지고자 할 메시지는 사드를 한국에 배치한 것은 가상의 문제 때문이 아니라 북한 핵미사일은 실질적 위협이고 이것으로부터 한국 국민을 방어하려는 목적이다. 이게 이 말 하고 싶지 않았겠어요? 이제 미국 쪽에서. 무슨 후훗날에, 먼 훗날에 오는 가상의 공격을 막겠다는 게 아니라 현존하는 실질적 위협을 막기 위해서 사드를 대한민국 국민을 방어하기 위해서 배치를 하는 거기 때문에 너희들 무슨 환경영향평가나 국회 가지고 시간 끌 생각하지 마라. 현존하는 실질적인 위협을 방어하기 위해서는 즉각적인 배치가 필요하다. 이걸 던진 거 아니에요. 매티스 국방장관 얘기 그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거를 이제 조선일보도 이거를 한국 정부가 내부 절차의 시간을 오래 끌 일이 아니다라는 메시지를 던진 거다. 매티스 국방장관이. 근데 이거를 지금 찾아보니까 지금 이런 보도를 한 데가 그래도 중앙일보하고 조선일보밖에 없어요. 다른 데 언론들은 뭐 그냥 문비어천가 불러대는데 한미동맹 뭐 문제없다. 참, 이게, 이게 예전에 옛날에 이 백 년 전에 정말 이 고종시대 때 나라 뺏겼을 때랑 너무 비슷한데 정말 이 우물안 개구리들처럼 청나라에 붙었다, 러시아에 붙었다 막 설치고 다니면서 결국 그 한방에 나라 뺏겼듯이 지금 한미 관계 완전히 지금 파탄 나는 상황으로 가는데 한국 언론들은 잘 되는 것처럼 청와대도 잘 되는 것처럼 이렇게 사기를 친다는 거죠. 그러다 나라, 나라 뺏기고 나라 뺏기면은 뭐 문재인 정권만 뭐 무너집니까? 대한민국 국민들 다 같이 끝나는 거죠. 근데 이제 요런 사기들이 약간 좀 이제 통하는 이유가 사실 이 미국에서 햇볕 정책을 받아들이게 된 이유가 김대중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클린턴 정부가 전적으로 신뢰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이 미국 사회는 하도 이 미국 자국 이익을 위해서 세계 여러 나라의 정치에 개입하다 보니까 상황에 따라서 독재 정권도 좀 지지를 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반공 정권이면은 독재 정권도 지지를 하는 경우들이 생기는 거죠. 특히 중, 중남미 쪽에서 많이 이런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민주당 정치인들은 이른바 아시아나 아프리카나 남미의 민주화 지도자라 그러면은 확 가는 게 있어요. 어, 굉장히 이, 이 선망의 대상으로 봅니다. 아시아나 이 아프리카의 민주화 지도자. 이제 그게 넬슨 만델라와 김대중이거든요.
그래서 미국 민주당 사람들이 에드워드 케네디부터 이 김대중 대통령이 그 미국에서 한국에 귀, 귀국할 때 팔십칠 년도에 그때 아예 미국 상원의원들이 같이 비행기 타고 김대중 대통령을 보호하겠다고 막 들어오고 이런 관계였으니까. 그리고 일단 김대중 대통령은 두 번의 방미 생활을 통해서 미국 이 언론인이나 특히 민주당 정치인들과 워낙 가깝게 지냈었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 정권이었던 클린턴 행정부가 김대중 대통령을 백 퍼센트 신뢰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리고 당시 국무장관이었던 올브라이트는 대학 교수로 있을 때 김대중 대통령을 만나서 이, 이, 이 글자도 받고, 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올브라이트도 김대중 대통령을 민주화 지도자로서 워낙 존경했으니까 김대중이 하는 얘기들은 다 백 퍼센트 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해서 대통령 되자마자 미국 국회에서 연설을 하고 클린턴 정부와 협상을 할 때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냥 뭐, 뭐 전 세계에서 어, 강압 정책으로 이 국가를 개방시킨 사례가 없다. 개방과 교류 정책만이 예, 성공할 수 있다. 그때 막 월남 사례를 막 듭니다. 이게 월남 사례가 나중에 정말 잘못된 사례지만은, 그래서 미국 의회가 막 박수치고 그 당시 클린턴 대통령이 어, 북한 관계는 모두 김대중 대통령 말을 들어라. 그래서 김대중 마음대로 한 겁니다. 그 마음대로 할 때 지금하고 차이가 있죠. 그때는 미국이 백 퍼센트 신뢰했기 때문에 한미 관계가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어, 김정일한테 막 퍼주고 할 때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문제가 터진 게 이른바 불법 대북, 대북 송금이 적발이 되고 부시 정권 때 이제 야 이거 이상하네, 이거 이거 아니지 않나, 이거 이렇게 가는 거는. 그래서 부시 정권하고 김대중 정권하고 충돌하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김대중 대통령이 이제 국제적 영향력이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 부시한테 막 전화 때리고 아버지 부시 친구들 도널드 그레그 전 주한미 대사부터 해가지고 막 어마어마하게 해놔서 결국 부시를 설득을 시켰어요, 김대중 대통령. 그래서 이것도 정책을 그대로 햇볕 정책을 적당히 유지를 해 들어갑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그 당시만 하더라도 북한이 어 이게 핵을 좀 개발을 하는데 뚜렷하게 정말 정말 핵을 정말 완성시키러 가는지 이 긴가민가 했으니까 그때마다 쭉 따라가고 이천육 년도 시월에 일 차 핵실험할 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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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구나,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우리가 잘못 잘못 걸렸구나, 그때 좀 이제 느끼기 시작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이 핵이 미국 본토를 쏠 거라고는 생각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핵은 북한과 남한 간의 문제고 미국 입장에서는 동맹국인 대한민국을 어느 정도 수준으로 보호할까의 문제였다는 말입니다. 김정일 정권 때만 하더라도. 그래서 소극적이었죠.
그리고 대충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이천칠 년 시월에 평양에 가서 김정일에게 십오조 원짜리 퍼주겠다고 들어와도 물론 정권 말기니까 저게 현실성이 없다고 생각한 것도 있지만은 미국 입장에서는 저건 뭐 니네끼리니까 니네가 핵을 얻어맞든 돈으로 뭐 사든 니네 알아서 해라 이런 게 있었고, 오바마 정권 때도 그래서 그걸 전략적 인내 정책이라 그래서 북한이 핵을 포기할 때까지 우리 아무것도 안 하겠다. 왜? 우리하고 관계없는 일이니까. 우린 뭐 중동 이런 게 더 바쁘다. 남중국해 더 바쁘지 뭐 북한의 저 핵 가진 거 저거는 한국이랑 너희 일본 너희 둘이 알아서 해. 이렇게 했단 말입니다. 그럼 지금 트럼프 정권 들어와서는 이게 왜 안 되냐? 북한이 지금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미국 본토에다 날리는 훈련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지금 최근에 이 북한이 미사일 실험했다는 그 얘기는요, 전부 다 미국 본토를 날려버리겠다는 겁니다. 대륙간 탄도미사일에다가 핵을 장착해가지고 본토 쏴버리겠다 그러니 이건 김대중 노무현 때하고 미국의 입장이 완전 달라진 거예요. 미국은 이제 동맹국인 한국을 방어하겠다 이 문제가 아니라 자기 나라를 지켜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재인 정권하고 어용 언론들이 이렇게 사기를 치는 게 얼마나 위험하냐 하면, 미국의 이른바 대한민국을 감시하는 체계가 김대중이나 노무현 때와는 비교가 안 되는 수준입니다. 일단 김대중한테 사기를 당했다는 걸 간파했고, 노무현 완전히 친북이었다는 걸 다 간파했고, 위협의 정도가 그 당시는 남북한의 문제였는데 지금은 미국 본토를 날려버리겠다고 들어오기 때문에 미국민의 생존권을 위해서 북한 문제를 다룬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언론 가지고 사기를 쳐가지고 한번 미국한테 한번 슬쩍 해보겠다? 정말 이거는 날벼락 맞을 만한 일들인 겁니다. 특히 지금 보면요, 이 문재인 정권이 이 사드 가지고 시비 건 이유가 사드를 배치를 좀 질질 끌면서 미국하고 협상을 해가지고 사드를 배치해주는 조건으로 북한의 개성공단과 금강산을 통해서 돈을 퍼주겠다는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 더빈 미국 민주당 원내 총무가 그랬잖아요. 너희들 그 북한의 미사일 그 얻어 맞는 상황인데 어, 미사일 방어에 대한 논의를 전혀 하지 않는다. 한국 정부가. 필요 없으면 사드 가져간다 우리가. 어, 그렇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지금 미국에서. 그것도 야당, 여당, 야당의 거물이 여당도 아니고. 근데 무슨 뭘 사드 가지고 협상을 합니까? 특히 이제 미국이 지비아이라고 북한에서 날라들어오는 아이씨비엠을 이른바 우주에서 격추해버리는 이 실험을 성공해서 이제 북한 너희 쏠 테면 쏴라. 다 우주에서 격파시키겠다. 이러고 있는데, 그럼 북한은 아이씨비엠을 더 많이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거 돈이잖아요. 근데 걷다가 문재인 정권이 개성공단과 금강산을 통해서 돈을 퍼준다? 김정은에게. 이거는 이렇게 되면 이제 대한민국은 미국의 적대국가가 되는 겁니다. 적성국가가 되는 거예요. 평양이 아니라 서울을 미사일로 날려버려도 할 말이 없게 된다는 거죠. 근데 저는 지금 이, 이 상황을 문재인 정권의 이 낡은 이 삼팔육 이 종북 주사파 출신들, 어, 동, 종북 주사파 출신들, 글쎄 전대협 출신들, 하여튼 뭐 반미 운동했던 사람들, 반미 운동했던 사람들이 김대중 정권서부터 지금까지 오고 미국이 그 당시 클린턴 정부서부터 트럼프 정부까지 왔을 때에 어마어마한 변화가 있다는 것을 감지를 못하고 옛날 팔십 년대 화염병 던질 때랑 똑같이 미국은 대한민국을 식민지로 보니까 절대 철수 안 한다. 사드도 철수하지 않을 거고 미군도 철수하지 않을 거다. 왜? 대한민국을 식민지로 경영해야 되니까 요 팔십 년대 사고를 못 벗어나고 있다. 그래서 막 나가도 된다. 어차피 미군은 안 나간다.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미국은 언제든지 나갈 수 있고 실제로 나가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기회만 주면 나가겠다는 게 이제 미국의 입장인데 요걸 착각하고 있고 김대중의 성공을 지금도 할 수 있다? 미국에다가 사기를 쳐서 김정은 얘네들은 강압으로 하면 안 되고 햇볕을 쬐서 개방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 사기를 또 치겠다. 트럼프 정권에다가 이미 십, 십 한 오 년 전에 사기가 들통났는데 근데 문재인 정권은 똑같이 하고 있어요. 김대중 때랑. 그렇게 미국을 한번 사기 쳐보겠다. 어차피 미국은 어, 한반도를 떠나지 않을 거니까. 정말 대재앙이 눈앞에 있습니다. 제 눈에 훤히 보여요. 이, 이 대재앙이. 미국 많이 학습했습니다. 김대중 때하고 비교도 안 돼요, 지금. 이 한반도 상황을 보는 시각 자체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른바 보수, 주로 기독교계를 중심으로 하는 보수사회에 미국과 연관된 보수사회들의 채널도 엄청 많아졌기 때문에 정보 다 주고 있어요. 미국 쪽에다가. 이 문재인 정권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대해서 다, 다 들어갑니다. 트럼프 정권에다가. 이걸 제대로 막아내지 못하면은 백 년 전에 처참하게 나라를 뺏긴 사태가 벌어진다. 이 코리안 패싱이라는 단어들을 막 쓰는데 이 코리안 패싱이라 그랬더니 남한하고 미국이 대한민국과 협의 없이 그냥 평양을 기습폭격 때린다고 하니까 어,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야, 미국이 이제 때리는구나.
전혀 그렇지가 않다니까요. 평양을 때릴, 때릴 때 미군이 대한민국 수도권을 철통같이 보호하면서 가서 때리는 거와 미군 다 빼고 미국민 다 빼고 한반도 전체가 불바다가 되든 말든 때리는 거는 명백히 다르죠. 그거는. 그리고 안 때릴 수도 있어요. 이 Korean passing이라는 게 한국 모르게 북한 때린다는 개념도 있지만은 한국 모르게 김정은과 딜친다는 개념도 있습니다. 그렇게 가는 수도 있어요. 김대중이 월남 가지고 이 미국 의회 가서 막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사기를 친 건데, 미국은 이 월남에 대한 이 학습 효과가 너무 강렬해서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는데요. 실제로 월남은 미국민들에게 너무 강렬한 학습 효과를 줘서 웬만한 이 사안이 벌어졌을 때 월남과 자주 비교하게 됩니다. 미국 국민들 같은 경우가. 지금 대한민국 이 행태를 미국의 이른바 제도권 지식인이나 정치인들 볼 때는 월남하고 똑같이 볼 가능성이 좀 있어요. 이런 한심한 나라. 미국 국민들이 세금을 걷어가지고 <clears throat> 방어미사일을 주는데 그것도 싫다고 제끼는 나라. 이런 나라를 보호해줄 가치가 있나. 이렇게 되면은 차라리 중국을 견제한다고 합의를 하면서 북한 김정은과 딜을 쳐버릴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김정은 체제를 지켜주면서 김정은이 남한을, 남한을 흡수하든 말든 관계없이 미국은 김정은과 딜을 치고 김정은과 함께 중국의 남한을 막아버린다. 이게 더 효과적이지 않나? 실제로 미국이 월남에다가 돈을 퍼줬을 때 못 지켜냈던 이 중국의 남하를 베트콩이 월남을 통일한 다음, 베트남을 통일한 다음에 중국과 전쟁에서 베트콩이 이깁니다. 그 베트콩을 미군이 지원했어요. 그렇게 해서 중국의 남하를 막아버렸단 말이죠. 이게 미국에서 외교정책의 굉장히 중요한 성공 사례로 꼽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갖다 댄다 그러면요, 김정은과 트럼프가 손잡고 중국을 막는 겁니다. 남한은 김정은이가 접수하든 말든 알 바 없고, 미군 입장에서는. 그게 Korean passing이에요. 그러니까 Korean passing 한다 해서 한국을 제끼고 김정은을 북폭한다? 그것만 있는 게 아니란 말이죠. 정말 위험한 상황이죠, 지금 상황이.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 미국에게 특히 한국 언론들, 문재인 정권 더 이상 사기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손바닥처럼 다 보고 있어요, 미국에서. 이런 정말 싱가포르 국방장관 회담이나 정의용 맥매스터 그 회담이나 이런 거 가지고 청와대하고 한국 언론, 어용 언론들 사기 좀 작작 치십시오. 정말 나라 무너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드 가지고 더 장난치면 정말 위험해집니다. 사드. <clears throat> 그냥 절차대로 빨리 배치를 하지, 이걸 가지고 환경영향평가 핑계대고 국회 핑계대고 질질 끌다가 그 미국 입장에서는 울고 싶은데 뺨 때려주는 격이에요. 아, 고맙습니다 하고 들고 나가버립니다. 들고 나가고 김정은과 들칠 수 있습니다. 하여튼 지금 우리의 이 팔천만 민족의 생존권 문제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은 항상 정신 차리고 있어야 됩니다. 백 년 전에 우리의 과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